태양 불꽃 망토에 타 죽을래? 가시갑옷에 찔려 죽을래? 아니면 방패에 맞아 죽을래? 어떻게 선택을 해. 어떻게 해? 오, 명이 질긴데. 방패로 죽자. 이건 또 뭐예요? 토너먼트인가? 어디 가는데? 고양아 어디가? 어디 가는데? 뭔데? 멘탈이 터졌나? 컷. 궁아, 안녕하세요, 김궁입니다. 이번 상대는 렝가고요. 착취의 방어력 두 개 들고 왔습니다. 렝가 상대 핵심은 라인을 완벽하게 세게 밀어넣거나 아니면 안쪽으로 끝까지 당겨버리는 건데, 그 핵심은 부시 플레이를 못하게 막는 것에 있습니다. 지금은 렝가가 leash를 또 안 했고 일 레벨에 뭐 딜교환을 당한다거나 하면은 굉장히 까다롭고 상대가 이 렙 주도권을 잡았기 때문에 뒤쪽으로 빠져 있겠습니다. 존버하죠. 네, 이제는 슬슬 라인이 한번 걸쳤기 때문에 라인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렝가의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딜교환을 걸면은 미니언을 끼고 또 타워 안쪽으로 밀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딜교환을 적극적으로 할 수가 없죠. 이렇게 라인을 한번 당겨서 받은 이후에는 다시 이제 푸시 라인으로 뒤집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렝가와의 라인전은 어, 덤불조끼, 아이템 덤불조끼를 최우선 아이템으로 놓고 있고, 덤불조끼가 나온 이후로는 진짜 막 싸워도 이길 정도로 난이도가 팍 떨어지기 때문에 그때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게, 사고가 안 나게 플레이를 해주시면 정말 편하게 라인전 할 수 있습니다. 빅 웨이브를 먼저 박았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움직여 줄 수가 있겠죠. 지금 칼날부리를 먹고 있는데 어, 이러면 잡기는 어려울 것 같고 칼날부리 정도만 가정하고 빠지면 될 것 같아요. 뒤쪽에 렝가가 있어서 어, 이, 큰일 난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하나라도 잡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조졌어요. 네, 망했네. 타질이 생겼는데 아이템은 루비 수정에 청갑옷 정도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처형 뭐야? 어, 렝가의 점프 같은 경우에는 W를 막 쓰지 마시고 좀 W를 썼을 때 이득을 볼 것 같은 상황들, 필요할 때를 위해서 아껴놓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렝가가 위쪽이니까 딜교환을, 아니 렉사이, 렉사이가 위쪽이니까 딜교환을 좀 해놓을게요. 다이브 각이 나올 것 같은데 갈리오까지 와서 다이브 각을 보려는 것 같아요. 라인을 어느, 어서 빨리 다 긁어주면서 밀어야 될 것 같고요.
니달리는 아래쪽이라 이거는 잡은 것 같죠? 도발 안쪽으로 밀어도 돼요. 이런 식으로 하면 깔끔하게 잡을 수가 있죠. 진짜 다행이다. 이러면 top 진짜 풀렸어요. 어, bottom 구경 꿀잼. 이거 안쪽으로 좀만 더 빨아들이면 렉사이 오거든요? 렝가 형 제발. 오케이, 나는 일단은 집 왔고 덤불조끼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 화이팅! 덤불조끼가 나온 이후부터는 어, 어떻게 싸워도 이겨요. 어떻게 싸워도 이기는 정도는 아닌데 아무튼 덤불조끼가 나온 상태에서는 딜교환을 조금 막 하셔도 괜찮고요. 어, 덤불조끼 이후에 뭐 닌자의 신발이랑 밤의 불씨 정도를 우선적으로 두고 다른 에이디랑 똑같죠? 올리면 되는데 템이 하나하나 뜰수록 밤이, 어, 덤불조끼 베이스로 템이 하나하나 뜰수록 정말 쉬워집니다. 너무 깔끔하게 잡았네. 뭐야. 갈리오 뭐야. 심쿵하게 만드네. 자, 여기서 라인 하나 더 밀고 아래쪽에 어, 레드의 와드만 받고 집 가도록 하겠습니다. 있을 것 같은데? 와드 받고 먹는 건 좀 무리 같고 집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줄 수 있나? 혼자서는 데미지 애매하거든요? 이거 더블 킨 상태로 있으면 이렇게 끊을 수가 있죠. 네, 깔끔해. 자, 아이템은 뭐 태불망이랑 닌자의 신발 뭐 정도 보시고 그냥 돈 다 쓰면서 가시면 돼요. 이제 진짜 끝났어요, top은. 그냥 이거 딜교환 뭔데 발로 해도 이겨요. 그냥, 그냥 갖다 박으면 돼요. 계속 몸 붙이면서 갖다 박으면 질 수가 없습니다. 일단 궁 뺐고 이러면 다이브가 좀 마려운데 크풀하고 아이! 아, 평, 평캔 나가지고 못 잡을 뻔했네. 제 텔인 줄 알았죠? 아직 텔이 없습니다. 하, 하. 텔 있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바로 찍어주고 나가는 거는 더블유로 끊어주고 잡은 것 같거든요? 몸, 몸부터 넣어주기, 몸부터 넣어주기. 저 친구 신발 없어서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렝가랑 레벨 차이 나고 힘싸움에서 무조건 이기면은 벽공이고 뭐고 그냥 계속 박으면 돼요. 질 수가 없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선마 같은 경우에는 미드가 이렐리아고 렝가도 있고 뭐 니달리도 있고 하니까 더블유 주도록 하겠습니다. 피해주고 안 맞는단 말이야 이 자식이.
그냥 맞으면서 하는 게 좋아요. 일부러 맞아주고 하면은 저 친구 이제 렝가의 W를 통해서 체력 흡수, 체력을 회복하면서 일방적으로 딜교환을 하는 게 짜증나는 거지. 그 치감이 갖춰지면 그냥 맞아주면서 딜교환하면 격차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안 움직여요. 너무 아파. 뒤에 니달리 오는 것 같은데 저 W 있거든요? W 튕기면 되니까 손가락 오는 거. 오, 뭔데? 와, W 바, 반응 예상한 거예요. 지금 뒤쪽에 니달리 있는 것 같거든요? 창 피할 준비. 으, 안 무빙 이 자식아. 어? 이러면 렝가는 잡았거든요. 아, 니달리로 또 바로 죽여놨네. 나이스. 아, 렝가 불쌍해. 컷. Bottom 텔와드가 좀 매섭긴 한데? 보는 중. 보고 있긴 해요. 눌러놓긴 했는데 죽었나? 어, 이러면 일단 이즈는 잡았다. 이즈 잡았고, 카르마는 못 잡을 것 같은데? 어떻게 안 되나? 갈리오 형 못 내려오나? 어, 막고 있구나. 괜찮, 괜찮은 거지? 뭔데 솔로킬? 왜 풀핀데? 어떡하냐? 상대의 이렐리아가 에이스인가봐요. 지금 굉장히 잘 컸거든요? 와, 현란한 거 봐. 어차피 근데 이따 한타 때 제가 룰루가 오니까 좀 빨아볼까요? 안쪽으로 안 튕기고 바로 이런 식으로. 나이스. 설마 고양이가 좀 약하긴 해요. 뭔데 이 고양이. 어림이 없어 그냥. 자, 이렐리아가 에이스긴 한데 뭐 갈리오나 갈리오 펠 때나 에이스지. 지금은 제가 담당 일진이거든요. 죽여놓으면 됩니다. 어디 가는데? 에휴, 일로 와. 형, 형 근데 왜 피가 다 찼어? 좀 친다? 이 형 좀 치는데요? 근데 어차피 렉사이 와가지고 잡았거든요? 살짝 벽고. 가, 안 되지. 전설이지. 어, 니달리 이거 잡아볼만 한데, 어, 뭐야. 렉사이 오고. 이러면, 와, 애쉬 지렸다. 까비, 내가 더블 킬 할 수 있었는데. 이래령, 이야기 좀 해. 피해주고, 이 자식아. 형한테 이길 수 있는 아이템 다 사왔거든. 일로와. 태양 불꽃 망토에 타 죽을래? 가시갑옷에 찔려 죽을래? 아니면 방패에 맞아 죽을래? 어떻게 선택을 해. 어떻게 해? 오, 명이 질긴데. 방패로 죽자. 이건 또 뭐예요? 토너먼트인가? 어디 가는데? 고양아, 어디가? 어디 가는데? 뭔데? 멘탈이 터졌나? 컷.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